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여자 일반부 마이너스 사십육 킬로그램급 대진번호 구 번 춘천시청 전서연 청 인천광역시 동구청 김윤호 홍 육 코트 출전 대기.
아, 좋아, 좋아. 집중! 손도 써야 돼. 아, 좋아. 손도 써야 돼. 손, 손도 써야 돼.
아빠 뛴다. 이제 아빠 떠. 아빠 뛴다고.
해야지, 해야지.
형, 아빠 나오다 또 나와. 또 나와. 아빠
발로 끊어줘. 형, 왼발 같이 들어줘야 돼요.
그렇지.
아우. 호흡, 호흡. 호흡 크게. 아, 좋아.
남자 대학부 마이너스 육십삼 킬로그램급 대진번호 삼십팔 번 경남대학교 노상민 청 동아대학교 전효빈 홍 삼 코트 출전 대기.
아, 어. 돌아, 돌아.
아니야, 집중, 집중. 모아서, 모아서. 해야 돼, 해야 된다. 십오 초. 해봐. 집중해.
아, 십 초.
십 초, 십 초. 나가 해.
십 초.
아니야, 형, 앞으로 해. 해.